명석, 대평, 수곡, 이연, 판문지역구 신현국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인생의 두 번째 기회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 사회에는 범죄의 길에 들어선 수많은 인생이 있습니다. 물론 범죄 그 자체는 어떠한 이유로도 용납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가족과 이웃을 해치고 시민들을 불안케 하는 행위는 벌받아 마땅하며 사회 전반적으로도 문제가 큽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죄를 지어 사회로부터 격리되었던 사람들이 출소 이후에 사회 적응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또다시 범죄 유혹에 빠지는 것입니다. 이들에 대한 무관심과 무관용은 우리 지역 사회 내에 불필요한 불안감을 증대시키고 지역 주민에게 돌이킬 수 없는 피해로 돌아올 위험이 큽니다. 따라서 이들에 대한 최소한의 관심과 지원으로 자신을 낙오자로 판단하고 사회에 적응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도록 우리 지역사회가 나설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이 범죄의 길로, 어둠의 길로 들어서지 않고 사회에 건전하게 복귀하기 위한 다시 한 번의 기회가 필요합니다. 보호관찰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우리 진주시도 보호관찰 대상자 등의 건전한 사회복귀를 위하여 보호선도 사업을 육성할 책임이 있습니다. 법무부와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의 통계에 따르면 출소자의 3년 내 재복역률은 지난 12년간 평균 24%에 달하지만 숙식이나 주거, 직업훈련, 창업, 취업 지원 등을 받은 출소자들은 재범죄율이 평균 0.3%에 불과합니다. 결국 출소 초기의 안정적인 자립환경 조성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 진주시도 긴급복지지원법에 따라 교정시설 출소자에 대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출소자의 자신의 생계곤란을 포함한 여러 추가 요건을 필요로 하고 기간 또한 일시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보호관찰 대상자의 원활한 사회복귀 지원과 재범 방지, 준법의식 함양, 범죄 예방, 주민복지 증진 등을 도모하고자 진주시 보호관찰 대상자 등에 관한 사회정착 지원조례를 제정하고자 합니다. 이 조례에 따르면 보호관찰 대상자의 사회정착을 위한 지원사업으로 상담 및 심리치료, 직업훈련, 직업교육, 사회적 인식 개선을 위한 교육 홍보 등을 추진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지원사업을 추진하는 법인, 단체 또는 기관에 대하여 사업비를 제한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였으며 각 관련 기관 및 단체와 긴밀한 협력 체계도 명시하였습니다. 우리 사회는 죄를 지었지만 뉘우치고 갱생하며 새 삶을 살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 서부지소에 따르면 진주에도 1,300여 명의 대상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냉정한 눈빛보다는 따뜻한 손길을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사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들의 건전한 사회복귀를 지원한다면 범죄로부터 유혹을 끊고 재범을 방지하며 시민 불안을 해소해서 더욱 안전한 진주를 만들어갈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또한 취업 지원을 통하여 자립의지를 높이고 지역사회 내 건전한 정착을 유도한다면 우리 지역 인구 증가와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의 인생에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리면 어떻겠습니까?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